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어떤 사람이건 나를 미워하고 배척하고 없이 대하는 것에 대해서 그 자체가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 없을 것입니다. 나에게 문제가 있든 그들에게 문제가 있든 뭔가 정상이 아니라는 것에 대해서 이상 징후를 느끼게 마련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정반대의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이상히 여기지 말라 라고 하십니다. 우리를 미워하는데 어찌 이상히 여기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이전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돌아오는 것은 세상은 제자들을 미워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니 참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의아해할 제자들에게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로 알라라고 오늘 말씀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왜 제자들이 이 땅의 교회가 미움을 받는지 그 이유를 말씀하여 주십니다. 믿는 자들과 교회가 세상의 미움을 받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교회와 믿는 이들이 예수님께 속했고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근본적으로 자기 편이 아니면 미워하지요. 그리고 배척합니다. 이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두 다 경험한 바였습니다. 유대인들은 교회가 자기들에게 어떤 위협도 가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핍박하고 성도들을 잡아가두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행한 이유는 예수님께 먼저 그런 짓을 했기 때문이지요. 교회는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종이기에 예수님과 같은 취급을 당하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이유 없이 그런 인종적인 증오와 분노를 가득히 담아 자기와 조금이라도 다른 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미워하고 배척합니다. 그 이유가 대단한 것이 없는데도 말이죠. 혐오하고 분노하여서 때리고 목숨을 위협하는 그런 일까지도 자행합니다. 그러니 교회가 세상과 다르고 너무나 다르기에 그런 점에서 교회를 그냥 둘 리가 없지요. 둘째 이유는 세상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심령 깊숙한 곳에 미워함과 증오와 멸시함의 불순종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그 자체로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예수님이 표적을 보이시고 말씀을 가르치기 전이라면 모르는데 이미 그들이 예수님의 표적을 보았고 그 가르침을 들은 그러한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책임을 회피하며 오히려 예수님을 저주하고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하였던 것이죠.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주장했지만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습니다. 우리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겪은 핍박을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하나님을 모르고 미워하는 자들의 공격은 여전히 오늘날에도 존재합니다. 특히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이 복음의 놀라운 진리, 이것이 전하여지고 증거될 때 그 자체가 독선적이고 비이성적이며 셀피시한 그러한 무리로 취급하여 공격하는 자들이 더 많아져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다 보면, 그런 상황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 어려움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때로는 감당하기 어렵고 억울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교회가 진리 안에 거하며 진리를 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교회를 핍박하는 것이 이미 성경에 예언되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율법이라는 표현까지 쓰시며 그들이 율법대로 행한다고 하지만 진리와는 거리가 멀다라는 사실을 명확히 말씀해주고 있지요. 반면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성령님으로 말미암은 참된 진리를 전하였습니다. 비진리를 진리로 철석같이 믿는 자들은 오히려 진리를 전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핍박하고 배척하게 되어 있죠. 지금도 여전히 세상의 학문을 진리라고 철석같이 믿는 자들에 의해 말씀이 조롱당하고 교회가 조롱당하며 예수의 이름이 조롱과 핍박을 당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게도 하시고 죽이게도 하시는 생명의 말씀을 앞에 두고 오히려 이 세상의 학문과 이치와 타당함으로 말씀을 심판하며 저울질하는 이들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보고 있습니다. 그러할수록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흔들리지 말고 진리이신 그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세상이 미워하는 그 미움과 배척 앞에 당당히 서 있어야 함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이유 없이 미움을 당하고 배척을 당하는 것이 그저 우리의 잘못된 인성이나 못된 일들로 받는다면 그 대가라고 생각이 되고 절망하겠지만, 세상으로부터의 배척과 대적과 어려움, 우리가 함께 그들과 어울리지 못함이 우리가 그들이 속해 있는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다는 이 사실이 그저 우리의 더 큰 기쁨이고 영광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속도를 지키고 신호등을 지키는 것이 조금 더 시간이 걸리고 번거롭고 불편한 것 같지만 적당히 트릭을 쓰고 잔꾀를 부려서 요리조리 빠지며 운전을 하다가 교통경찰에게 붙잡히는 차량을 보면서 교통법규를 잘 지킨 것에 대한 작은 안도의 기쁨이 느껴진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와 비교할 수 없지만 비록 우리가 세상과 섞여 그들과 한편이 되어서 마음껏 즐기고 활개를 치며 꺼리낌 없이 자유를 만끽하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지 못하는 듯하며 우리가 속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내야 하는 말씀대로의 삶을 지켜내야 하는 그 무게가 때로는 버겁지만, 그러나 그것이 진짜 자유를 누리게 하고 말씀하여 주신 대로 진리 안에서 자유케 하시는 그것이 진짜임을 기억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을 결단코 이상히 여기지 않는 삶이 일상이 되는 그런 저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격적이고 모난 것들로 인한 세상으로의 박해와 미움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여 있고 하나님의 법도대로 살아내는 것으로 인해서 미움을 받는 것이라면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않으며 오히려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스스로가 생으로 그것을 억지로 받아들이는 것 할 수 없사오니 주님, 오늘도 내 안에 성령님께서 그 순간순간들마다 이길 믿음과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보다 먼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당하시고 그 나무에 달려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